5분 메시지 공주중앙성결교회 진상선 목사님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11월 마지막 수요일입니다. 한 해 계획들 잘 정리되셨나요? 오늘은 굳셀 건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굳셀 건자를 파자하게 되면 사람 인변에 세울 건자를 씁니다. 이 용례로는 건강한 치아라 할 때 건치, 또 건강한 다리라 말할 때에 건각, 이런 등으로 쓰이는 것이 됩니다. 여러모로 건강하다, 건강도 이 말 씁니다. 그러나 이 건자에는 이런 뜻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하다 뜻과 함께 매우, 자주라는 뜻도 함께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건망증 일할 때 그렇게 씁니다. 저 친구는 건망증 심해, 자주 잊어버린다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주 건, 잊을망, 그러니까 자주 잊어버리는 병, 건망증이 되겠죠. 그러니까 구세다라는 뜻과 함께 자주라는 뜻도 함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있는 것을 매우 잘하는 사람, 그것이 건망증 있는 사람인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게 되면은 진짜 늘 가슴에 새겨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건망증이 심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리고 말씀도 잃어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또 이 건망증이 있게 되면은 인간관계도 불편해지고 또 신께로부터 받은 은혜도 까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여 이르기를 그 은혜가 잊어버렸다, 첫사랑을 잊어버렸다 말씀하시면서 그 첫사랑이 어디에서 떨어졌는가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첫사랑은 잊어버리면 안 되고 그것을 꼭 간직해야 될 줄로 압니다. 은혜가 유지되면 축복이 되고 또 천사 같은 신앙이 되지만은 은혜를 갖다가 잊어버리게 되면은 마귀의 앞잡이가 되어서 잘못된 신앙의 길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게 되죠.
굳셀 건자 굳세다와 더불어 이제 자주 건자가 되는데 이거 아시고 용도를 잘 알아서 쓴다면은 참 좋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건망증 없이 살아간다 한다면은 그것은 신께로부터 받은 최고의 선물이 될 줄로 압니다. 요즘 환경 호르몬 등 주변 환경 때문에 건망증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주님은 결단코 건망증 가지고 계시지 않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결단코 잊지 않고 우리를 사랑한다는 의미가 되죠. 오늘 굳셀 건 또는 자주건 생각하시면서 늘 굳세기도 하시고 늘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청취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내주에 뵙겠습니다.
5분 메시지 공주중앙성결교회 진상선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신앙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공주중앙성결교회 지역번호 041-881국에 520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